저는 근데 많이 말했었어요. 제가 제 파트가 제일 좋다 아, 항상 말했었어요. 아, 그냥 그래, 제 파트인 거요아 근데 저세 뭐, 명이나 있 저도 제 파트 너무 좋아합니다. 아제내말 제일 따고는거 아니야? 오케이. 근데 나는 수시로 말했었서 나의 그일아하는언이 저는 어 힙함을 불고 싶네요. 서 첫번째 두번째 죽일 사람 세번째 죽일 사람 그래! 일단 아, 은경이! 아, 네. 하나 medieval. 둘 <laughs> 셋! 은현이 음 어? 저너 어렵거든요 <laughs> <laughs> 이게 뭐지? 제목이? ㅋ ㅋ ㅋ ㅋ ㅋ ㅋ 알아요 마지막에 왜 흐려? 아 나한테 약간 이나는 아니 페이크와 아니 라고 아니지 그걸 왜 갑자기 마지막에 왜 estan la sala 아니야? 저기 괜찮아. 아, 아니야, 아니야. 저기 봐봐요. 이거 아무거나 어잖아 얘들아. 근데, 저기 <laughs> 나 어렵잖아. 아니에요! 저 라이 아니라고 했어. 아와 하나 더 넣어.